점점 흥미진진하게 진행되고 있는 개인교사 10화 시작하겠습니다. 학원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이사장실에 꽃다발 하나가 놓여 있습니다. 생일 꽃다발인 것 같은데요. 누구 앞으로 온 걸까요? 아, 이 사람은 학원장의 형이죠. 자, 해림 선생님이 이사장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작업하는 것 같아요. 아, 감동하는 이사장. 저렇게 순수한 얼굴을 할 게 아닌데 말입니다. 네. 엄마가 화장을 하고 있네요. 엄마와 딸의 모습이죠. 이 둘이 한 남자와 관계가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처음부터 정주행 부탁드릴게요. 딸의 남자친구와 네, 엄마가 관계가 있습니다. 선생님과 제자의 관계죠. 자기 남자친구의 도시락을 싸서 갖다 주려는 수빈인데요. 이때 엄마가 이걸 보고 살짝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자, 무슨 일이 생길 것 같은 분위기네요. 이 둘과 한 남자 어떻게 될까요? 굉장히 궁금하네요. 다시 학원입니다. 남자 주인공 상원과 새로운 룸메이트가 담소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렇게 수빈은 학원 앞에서 남친 상원이를 부릅니다. 상원이가 얼굴이 살짝 안 좋은데? 와, 여친이 왔는데 자기가 안 나간다.
친구를 대신 보내면 이건 잘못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자신은 수업하러 들어갑니다. 이 수업의 선생님은 바로 자신의 여자친구의 엄마죠. 무슨 일이죠? 왜 선생님의 수업을 맡고 있죠? 학원의 원장인데 자신의 조카 상원이를 굉장히 경계하고 있습니다. 강제로 선생님과 관계를 가지려다가 선생님이 밀쳐냅니다. 원장이 하는 말. 남자들은 아무튼 저렇게 단순해요. 반성해야 됩니다, 남자들. 수업하러 들어왔는데 상원이가 잠을 자고 있네요. 상원이를 물끄러미 바라보는 선생님. 딸이 남친인데 남자로 보이나 봐요. 손목을 잡아버리는 상원. 이에 선생님이 굉장히 반응합니다. 보통 남자나 여자나 이럴 때는 그 기운을 느끼는데 상원이의 행보가 궁금하네요. 선생과 제자가 그렇게 감정을 교류하는 동안 상원을 찾아온 여자친구 수빈은 굉장히 실망합니다. 애써 찾아왔는데 남친이 보낸 사람이 나오다니요. 완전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렇게 수빈은 떠나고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습니다. 이사장이 선생님하고 밥을 같이 먹었나 봐요. 이 이사장은 상원의 아빠입니다. 선생님이 훅 들어옵니다. 좋아한다고.
당황하지만 몸은 그렇게 반응하지 않죠. 여자의 작업에 넘어갈까요? 이 여자는 진짜로 좋아하는 걸까요? 며칠 전 자신의 동생이 자기에게 이야기했던 장면이 떠오릅니다. 선생님이 꼬시면 대충 넘어가라고. 하지만 유부남이라 쉽게 결정하지 못합니다만 이때 해림 선생 윗옷을 벗습니다. 아, 위험하다. 아주 위험해. 개인교사 11화에서 이어지겠습니다.